네, 안녕하세요. 묘정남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또 드리는데요. 오늘은 옹진군 섬에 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산소 한 분상하고 또 저 밑에 두 분상이 더 있어요. 그래서 장비가 들어오질 못해서 수작업으로 하게 됐습니다. 오늘도 내 조상님 모시듯이 정성껏 또 수습해서 자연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는 이렇게 또 새벽, 새벽까지는 비가 왔는데 지금은 또 그친 상태고요. 이렇게 좀 열심히 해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조금 쌀쌀해졌습니다. 자, 가족분들은 저렇게 정성스럽게 파묘하기 전에 마지막 예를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 비가 온 상태라 상당히 질어서 흙에 많이 묻어나고 있습니다. 삽에. 아이고, 이거 비가 많이도 왔어요. 가을 장마라 그랬는데 오기도 너무 왔어요. 아, 지른 와중에도 많이 파고 들어갔는데 굉장히 질어요. 돌을 대놓고 흙을 털어가면서 삽질하고 있습니다. 아, 비가 많이 와서 아주 고생이 많았습니다. 자, 이제 다리뼈가 나왔는데 물이 좀 차 있네요. 물이 차 있는 상태여서 지금 큰 뼈만 남아 있고요. 아, 두개골은 뭐 눌려서, 토압에 눌려서 다 깨진 상태고 그렇습니다. 예, 지금 유골이 그래도 육십 년, 칠십 년 됐는데 많이 나온 상황입니다. 아, 물속에서 아주 고생하셨습니다. 아, 다시 파매한 데를 평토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땅이 질어서 아주 애먹고 있습니다. 네, 평토 작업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아, 그래도 비 올라고 또 그러네요. 날씨가 안 좋아요. 그리고 이곳 영흥도는 육이오 전쟁 때 인천 상륙작전 전초기지였습니다. 이쪽은 저 무장공비도 자주 출몰하고 그랬던 곳이고, 한 동네 어르신들 제사가 같은 날이 많아요. 그 무장공비 토벌하다가 총에 맞아 돌아가신 분들이 한 동네에 많고 그랬습니다. 자, 이제 저 위에서 한 분은 끝내고 내려온 상태고, 이렇게 두 분상을 또 수작업으로 파고 있습니다. 아, 이거 뭐 돌들이 많아서 아주 또 여기는 또 돌들이 많네요. 이래저래 아주 오늘 고생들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를 이제 세 번째 열을 수습하고 있습니다.
그냥 내가 지나다니다가 이렇게 한번 문상할 수 있는 그런 길 옆에 나무 밑.
자, 자연으로 가실 분들 그대로 파고 상고를 해드리겠습니다. 또 모시고 오세요.
네. 가운데 아버지,
예,
아버지 저쪽으로,
모시고 오세요.
어머니 이쪽으로.
왼쪽에다 모시세요. 그냥 거기다 해, 모셔놓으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아니, 다 피, 버릴 거예요. 다 펴서. 예, 거기다 오른쪽으로 모셔놓으세요. 됐습니다. 이제 상고를 해드리겠게요. 자, 이렇게 자연으로 평평하게 다듬어서 보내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묘정남 또 저희 가족들하고 해서 열심히 해서 모시고 이렇게 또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